엄마가 물을 부어줄게요.
네.
태민이가 쪼물쪼물 해줘요.
네.
갑니다. 쪼물쪼물 해주세요. 태민이가. 옳지. 쪼물쪼물. 이렇게 쪼물쪼물 해줘야지, 태민아.
공룡 모양이야.
공룡 모양이야? 어? 태민이가 쪼물쪼물 해주세요.
공룡 모양이야.
어, 쪼물쪼물 해줘. 공룡 쪼물쪼물 해줘.
아야, 작아.
아이, 작아.
아야, 작아.
응.
아야,
쪼물쪼물. 엄마 같이 해줄까?
아사, 살려줘.
<laughs> 엄마 같이 해줘?
네.
어?
엄마 살려줘요.
그렇죠. 이렇게 쪼물쪼물. 옳지. 다시 이렇게 넣고.
아이, 살려줘.
어.
엄마 살려줘요.
살려져 있어? 쪼물쪼물.
아, 진짜.
쪼물쪼물.
점이 점이.
네, 이렇게 쪼물쪼물 해줘. 이렇게 쪼물쪼물.
점이 점이.
옳지. 태민아 살살. 쪼물쪼물.
짜자.
옳지. 쪼물쪼물 해주세요. 엄마 물 또 넣어줄게. 쪼물쪼물.
애니가.
쪼물쪼물.
점이 점이.
옳지, 잘해. 쪼물쪼물.